지난 13일 새벽 1시경 종로구 통의동의 한 주택단지에서 불이 나 인근 소방서 화재 진압팀이 출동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불은 발생 2시간여 만에 완전히 진압되었고 약 2,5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를 냈다고 소방당국은 밝혔습니다. 소방당국은 화재의 시작점을 외부 세탁실의 발화로 보고 더 정확한 원인을 조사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이번 화재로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거주자 한 명은 화재 당시 자력으로 대피했다고 소방당국은 전했습니다. TV서울 육재훈 기자입니다.